날씨가 장난 아닙니다. 아, 장난 아니지. 어, 반갑습니다. 뭐, 뭐가 새로 나왔는데요? <laughs> 에?
아,
따, 이거 마이크 가시다. 하고.
어제 푹 씻어야
음. 완전 푹 씻습니다. 와, 깔치에 상처받고 지금. 그 복합 마대파스 지금 내 가슴에 붙여놨어, 지금.
이래가
아, 발라놨지.
이래가 되겠나?
뭐, 뭐, 뭐가 나왔던 안 그래도 바늘 내가 궁금했었는데, 보이시다. 어디 갔노? 어이, 아, 여기 있네.
아, 요 오모
예. 어, 어디 도망갑니까?
여기 있어.
그 덩치가 작은데 지금 도망가지나?
여기 있네. 여기 있네.
예, 보이시다.
이게 기성품 에스테르 라인.
예, 스테일이고 요거는
요거는 특수 가공 모노 라인인데 엄청 부드럽고 이렇게 쫙 하면 일자로 쫙 펴져.
오케이. 예.
한번 보여드릴게요.
예, 그 실제로 보여줘야지. 저기로 가시다. 와, 요즘 사이 깔치 시즌인데, 자, 여러분, 없는 거 없습니다. 여기 오면. 보이시다. 우와, 진짜. 이제 막 그거 할 데가 없겠다, 사장님.
뭐, 날 자리가 없지.
다 팔아내야 되겠네, 이거. 자, 보여주이소. 뭐, 뭐가 새로 됐는 거.
여기 보면 똑같이 요 우리 그냥 바늘, 요 아가미 바늘,
네. 음. 네. 바늘 일단 아가미가 똑같네요.
에, 똑같아.
예.
요 위에 거 보고 색깔 이제 에스테르인지 요 글자가 조금해서 안 보이면 예, 색깔 틀려.
네. 아, 특수 가공 모노라고 적혀 있네. 음. 음.
뜯어보면 이거 한 장씩 포장되어 있습니다. 쓰시기 편하게. 우리 텐빈 가서 여러 개 걸어놔면 녹나서 다음에 낚시 갈 때 지장을 주는데, 이게 이제 장점이 뭐냐면, 어, 물론 감도는 에스테르가 빳빳해서 더 좋은데 이게 조금 줄을 펴서 써야 되는 불편한 점이 있는데, 요거는 그냥 이렇게 쭉 하면 그냥 일자로 쫙 돼요.
음. 오케이. 네. 네. 예.
일자로 이렇게 바로 그냥 깨끗하게 펴집니다.
오, 일자로, 오케이.
이렇게.
오케이.
그래서 요게 우리 일반 나이론인데 이 경심줄 얘기하는 거, 이거는 혹시 만져보시면 얘는 찰랑찰랑해.
음. 어,
이렇게 차분하고,
보시다. 얘는, 아, 아, 얘 빳빳하네.
예, 얘는 빳빳하지. 이 눈에 좀 잘 안 보이긴데 이게 만져보면 우리 무광 느낌이 나요.
지금 색깔도 약간 다른 느낌 납니다.
예,
봤을 때. 얘는 약간 말랑말랑해.
맞아.
얘는 약간 뻣뻣하고.
예.
이게 호불호가 있을 것 같아. 내가 봤을 때. 근데 뭐, 우리가 깔치 낚시할 때, 아, 아, 없어요.
아니, 호라 불호는 없어.
아, 호만 있네.
호라 호. 예.
아, 또 본인 제품이라고 또 호만 있다 한다.
여기 우리 꽁치 딱 꼽으면 이렇게
네.
임시 꽁치를 하나 만들자.
오케이. 야, 너무 디테일한 거 아닙니까? 와. 손님한테도 이래 하죠, 디테일하게.
뭐 다 압니다.
다. <laughs>
자, 이 꽁치
예, 꽁치다 치고,
어, 하고
보이시죠? 예. 딱 했다 치고.
탁 해서 올리면 그 미늘 때문에 이 종인데도 걸려갖고 안 내려오지.
네. 어, 어, 맞아, 맞아. 예.
이 바늘에 탁 예쁘게 이렇게 탁 돼. 그래갖고 조금 우리가 쓰다 보면 좀 장시간 당겨놨을 때 보면 우리 일반 거는 이래 내려와 가지고 해볼래 요래 돼 있거든요. 이렇게.
맞아요, 맞아요.
예.
예.
빠질랑말랑 빠질랑말랑. 요거는 위에 탁 들어가지가 있어서 탁 걸리지.
음, 맞네.
예.
예, 내가 써보니까 그거는 맞더라고.
예. 이렇게
그리고 조금 오래 가더라고. 예, 오케이.
그 장점이 있지.
그리고 제가 느끼기에는 요즘은 깔치 가보면 입질이 많이 예민하더라고. 그리고 두꺼운 줄, 말랑한 줄의 차이도 좀 있는 것 같아요. 예민할 때는.
두꺼운 바늘에 두꺼운 줄은 좋은 점은 강하다는 거.
그렇죠.
근데 이거는 훅 하지.
어, 하기가 수월 타고, 오케이.
속 빨아버려. 예.
아, 금액이 중요한데.
금액은 똑같아요. 요거 삼천 원, 아가미 사천 원.
예. 아, 사천 원.
예.
예, 똑같네요. 어, 아, 근데 그거는 도대체 언제 나옵니까?
확실히 아가미가 많이 나가요. 어, 요번 주 선적합니다.
아, 내 전문인 루어 웜은 도대체 언제 나오는 거?
예. 아, 어제 보니까 이제 천성에 오, 오, 좀 크대, 사이즈.
예. 안 그래도, 어, 풀치 터졌더라고요. 예, 예.
뭐, 근데 왜 선상보다 씨알이 좋지? 저쪽에서 이제 들어오는 건가?
그럴 수도 있고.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봐줘야 안 되겠습니까? 우리 구독자들 위해서.
아, 우리 오면 천성, 천성에 한번 가봅시다.
예. 네, 한번 가보시다. 가서 진짜 씨알이 얼마나 큰지, 루어가 잘 되는지. 아무튼 웜은 언제쯤 나옵니까? 그래서 말에, 말에 나오고.
말. 예, 선적, 오늘 며칠이고, 십, 십구 일이니까, 뭐, 말, 말에 딱 들어오겠네, 말 전에.
아, 가성비. 가성비 잡아올 수 있습니까?
예.
자, 오늘은 깔치 바늘, 예, 특수가공 모노 라인입니다.
예.
예, 그거로 해가지고 하고, 이 탄은 이제 웜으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, 아따TV 보고 전화 오면 귀찮더라도,
아, 예. 다 응대해드립니다.
예, 안내 정성껏 해주시기 바랍니다.
네, 네.
예, 아무튼 고생하셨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, 앞으로 좋은 물건 많이 만들어 주세요.
네.